오늘은 이 세 가지 재료를 가지고 세 가지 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생표고를 제가 건조기에서 1시간 동안 말렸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복판에다가 바를 정자 같이 바둑판 면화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유장을 발라야 되거든요. 만약에 마른 표고를 쓰실 경우에는 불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런히 해놓고 이제 유장을 바르면 돼요. 진간장, 참기름 잘 섞어서요. 칼집을 낸 복판에다가 살살살살 발라주세요. 조금씩 넣고 그냥 씻어서 꼭지를 제거한 다음에 2분의 1로 딱 나눠주세요. 될 수 있으면 반듯한 거를 사용해야 되는데 없으면 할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속을 제거해 주세요. 너무 깨끗하게 안 긁어도 돼요. 티스푼 같은 걸로 하면 좋아요. 물이 팔팔 끓을 때 고추를 한 번만 살짝 데쳐 줄 거예요. 이 과정을 하면 전을 부쳐놨을 때 소가 쏙쏙 안 빠져요. 얼른 건져서 완전히 찬물에서 식혀줘야 돼요. 그래야 데쳐서 식으면 색깔이 새파랗지, 만약에 안 그러면 약간 누렇게 변해요. 완전히 식혀주세요, 찬물에. 그리고 이렇게 엎어놓으세요. 물기가 빠지게. 고추전, 그 다음에 표고전, 동그랑땡에 들어갈 소를 만들 거예요. 돼지고기, 소고기, 그 다음에 두부. 두부는 꼭 짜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다진 마늘, 다진 파, 후추 약간, 소금 약간, 참기름 좀 듬뿍 넣으세요. 이렇게. 유장 바르고 남았으면 그걸 조금 넣어도 돼요. 조물조물 잘 치대주세요. 이때 잘 치대야 소가 안 터져요. 두부가 다 으깨지게끔. 이거는 계란 흰자인데요. 너무 커서 제가 노른자는 뺐어요. 작았다면 하나 다 넣으셔도 돼요. 오늘 소는 돼지고기보다 소고기를 제가 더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빨리 아마 익을 거예요. 여기다가 소를 채워야 되는데 그냥 하면 쏙 떨어지니까 밀가루를 조금씩. 밀가루가 골고루 잘 묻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 숟가락 떠서 소를 딱 올리면 돼요. 이렇게. 표고는 이제 다 속을 채웠어요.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요. 한번 데쳐서 물기를 뺀 고추는 키친타올로 꼭꼭 물기를 닦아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소가 쏙 빠지겠죠. 고추도 소를 채워야 되는데 여기다가 밀가루를 조금 발라야 돼요. 이렇게 티스푼을 이용해서 그냥 스르륵 이렇게 한 번씩 쓱쓱. 자, 복판보다 끝에 하고 끝을 밀가루를 잘 입히세요. 여기다가 이제 소를 채우면 돼요. 끝에를 충분히 채워주고요. 이게 익으면서 고기가 살짝 수축되거든요. 그러면 가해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고추 속도 만들어서 준비해 주세요. 남은 소로는 동그랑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쟁반이나 이런 판에다가 밀가루를 이렇게 놓으세요. 살짝 펼치세요. 이렇게 밀가루를 충분히 동그랑땡을 만들어야 되는데 동글동글하게 해서 싹 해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 안 깨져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흔들어 보세요. 밀가루가 골고루 잘 입혀지게. 자, 이렇게. 요때 밀가루가 잘 입혀져야 돼요. 그래야 계란옷이 이쁘게 입혀지는 거예요. 동글동글하니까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이게 납작하게 해놓으면 안 굴르거든요. 밀가루 옷 입힐 때. 그러니까 동글동글하게 해서 밀가루 옷을 입으면 이렇게 소금을 한 꼬집만 넣으세요. 이거를 다 붙일 때 계란물을 한꺼번에 붙여서 한 달에다 쓰면 안 돼요. 덜어서 소금을 약간만 넣고 잘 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만 부어서요. 불을 예열해 주세요. 기름으로 한번 팬을 코팅해줘요. 지금은 강불이고요. 자, 불을 끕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릇에다가 너무 많이 넣지 말고 한 5, 6알씩 넣어갖고 숟가락으로 덜어서 놔요. 요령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다 쫙 이렇게 붙여서. 그럼 깔끔하게 떨어지죠? 스텐 숟가락으로 하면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 두는 것도 팁이에요. 그래서 다 익었을 때 차례대로 쭉 돌아가거든요. 자, 욕심내지 말고 여기까지만. 그리고 불을 켜주세요. 지금은 강불인데 이제 열이 살짝 오르면 불을 살 줄여줘야 돼요. 이게 계란이라 이렇게 탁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기름을 조금 두를 건데요. 이렇게 해서 뒤집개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만 흘려주세요. 기름이 너무 많아도 전을 붙여놓으면 전이 느끼하고 맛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살살 움직이는 거는 계란물이 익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뒤집어 딱 두 번 만에 끝나야 돼요. 자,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이쁘죠? 요때가 최상의 색깔이에요. 불이 세다 싶으면 불을 좀 줄이셔야 돼요. 같은 방향으로 싹. 최상의 색깔. 제일 이뻐요. 그죠? 다 한 번씩 뒤집었죠? 그런 다음에는 기름을 약간 충분히 이제 부어줘도 돼요. 이제 저쪽에서 타지 않게끔, 잘 익게끔. 그 다음에 팬에 한번 슬슬 흔들어 주세요. 그래갖고 불을 약하게 하고 익혀주세요. 동그랑땡에 요 표면이 볼록하게 올라올 때까지가 다 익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 볼록하게 올라왔지요? 요거 뭐예요? 그 다음 요것도 올라왔죠? 요런 거 익는 거예요. 익으면 볼록하게 올라와요. 요것도 볼록하게 올라오고. 조금만 더 구워볼게요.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온 것들, 이런 건 익은 거예요. 볼록하게. 지금 불을 끄고요. 이제 한번 쓴 팬은 이렇게 깔끔히 닦아줘야 돼요. 그래야 전을 붙여놓으면 전이 깨끗하고 이뻐요. 자, 밀가루를 한 두 스푼 더 주세요. 계란도 하나 더 추가해요. 네, 계란을 이렇게 계속 보태면서 해야 계란 옷이 이뻐요. 자, 잘 저어주세요. 이것도 기름을 살짝 하고요. 팬을 살짝 예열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꼭 한번 가감히 찍으세요. 이렇게. 뒤에는 하면 안 돼요. 이때 밀가루를 잘 입혀야 돼요. 그래야 이게 이쁘게 계란 옷이 입어요. 팬이 예열됐으면 불을 끄고 기름으로 한번 팬을 살짝 코팅해 주세요. 자, 계란물을 조금 떠갖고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계란물 안 입혀도 돼요.
조금만 입히나?
이렇게 조금, 요 정도로. 자, 이제 불을 일단은 강불로 켜세요. 기름을 사르륵 돌려보세요. 밑에는 계란물이기 때문에 너무 불이 세면 타요. 그러니까 불을 이제 줄여요. 조그맣게 고기가 익게끔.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 밀가루가 여기에 표고에 묻잖아요. 그럼 지저분하니까 기름으로 꼭꼭꼭꼭 찍어줘요. 그럼 깨끗하게 돼요. 이렇게 익히다 보면 표고향이 싹 올라오면 익은 거예요. 그래서 불은 정말 아주 약하게 해야 되고요. 기름을 좀 낙낙하게 해줘야 요 뒷면이 안 타요. 그러면 살짝 뒤집어요. 반대편도 살짝 익혀주는 거예요. 아주 약불이에요. 강불로 하면 안 돼요. 요것도 요렇게 익으면 이게 볼록하게 올라오죠. 보이죠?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온 거. 납작한 것도 있고 요건 좀 납작하죠? 요건 약간 볼록해요. 요거 익는다는 거예요. 반듯하게 놓으세요. 엎어놓지 말고. 엎어놓으면 식으면서 물기가 생기면서 소가 쏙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표고전은 이렇게 반듯하게 계란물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식은 다음엔 엎어도 돼요. 밀가루를 한 숟가락 넣고요. 이제 고추전에 소를 여기다 꼭꼭 찍어야 되잖아요. 수북히 놓으세요. 이렇게 엎어서 살짝 찍어요. 이렇게 충분히 밀가루를 입혀줘야 돼요. 여기다가 계란물 입히려면 힘드니까 여기 편편한 데다가 좀 예열을 하고 불을 아주 조그맣게 하세요. 불을 끄고 얘를 적셔요. 빨리 건져야 돼요.
기름을 좀 충분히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불을 다시 조그맣게 해주세요. 이제 소가 익어야 되는데 계란이 타버리면 안 되니까 살살살살 깔끔하게. 이것도 다 익으면 고추 냄새가 싹 올라와요. 그럼 다 된 거예요. 이거는 이래갖고 바로 꺼내야 돼요. 자, 이것도 엎어놓으면 안 됩니다. 한 가지 재료로 세 가지의 전을 부쳐보았는데요. 마님들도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